네, 첫 번째 경기는 이신형 선수와 강정호 선수의 경기죠.
네.
맵은 오디세이.
어, 이 맵 그 테스트 했던 맵이었나요? 저는 게임 안 한 지 오래돼서.
네, 테스트를 했었습니다 그때.
그죠? 네.
네.
일단은 경기 시작했고요. 열한 시 지역에 위치한 이신형 선수의 지-, 진영입니다.
네.
네 시 방향 강정우.
네. 강정호 선수가 네, 흘러가는 물결처럼 강정호 선수가 그 올림몰리그에서 어, 이신형 선수 상대로 두 번의 올인을 시도를 했는데 이신형식 삼 벙커 그리고 뭐 정찰, 스캐너 탐색 요런 것들로 아무것도 못하고 어, 패한 그런 기억이 있다 보니까 그때 경기 끝나고 이신형 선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한테 막 그랬거든요.
흘러가는 물결처럼. 네.
장난으로. 이거는 뭐 아마추어 상대로 봐주는 게 전혀 없으시네. 약간 그런 느낌의 약간 장난으로 불평. 원래 이게 어 일단은 사신 들어옵니다. 원래 그 어, 좋아요.
네. 어, 방금
이런 건 좋습니다. 이신형 선수가 약간 아침 일어나자마자 거의 경기를 하는 셈이라서 프로게이머들한테는 이게 사신 컨트롤 올라오자마자 못하는 바람에 바로 잡혔지만 그래도 뭐 저희 정석 빌드였죠.
그렇죠. 그렇죠. 이점이 그렇게 있는 빌드가 아닌데 일단은 굉장히 후반을 보고 있는 강정호 선수의 빌드 선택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날아갑니다.
일단 강정호 선수는 이번에는 올인이 아닌 것 같은데 아직까진 봐야 돼. 왜냐면 가스 두 동이 올라간 게 아니라 하나만 올라가가지고 최적화 관측선 점멸 추적자 올인이 가능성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이거 추적자 생산 빨리 해야 되거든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오디세이 본진이 넓거든요.
네, 이,
어, 야, 이걸 살리네.
오, 해병 하나 살렸어요. 게다가.
참 양심, 양심 없습니다.
네. 오, 근데 지뢰, 지뢰, 지뢰.
아이고, 잘 뺐어요 저거.
아, 예, 이거 여기까지 신경 써주지 못했고.
근데 추적자를 너무 빨리 그 반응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수전사다 날아갔고 다 봤어요. 체제를. 삼관문의 관측선 어 뭔지 모르겠지만 황혼이가 돌아가 반응로를 빨리 준비했을 가능성도 농후하거든요.
네, 과거에 그 방어력 업그레이드가 주로 됐었죠. 또 지금 재련소가 완료가 됐는데, 완성이 됐는데 업그레이드가 무엇이 눌릴지.
그렇죠. 그렇죠. 일단 세 번째 연결체는 완성이 됐는데 테란 병력이 나오다 보니까 일단 예, 관문 늘리면서 병력 뽑는 거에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자동 포탑의 지속 시간이 늘었습니다.
어, 너무 많은데요.
예, 순간 폭발, 폭발력은 좀 떨어지지만 굉장히 오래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쿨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싸우기에는 삼 초라는 시간이 더 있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만약 환류 모르거든요.
어, 환류 조심해야 돼요, 이신형.
환류, 환류 떨어져야죠. 아, 환류, 아, 폭풍, 아, 보였어요, 보였어요.
어, 근데 환류를 안 쓰나요? 아, 이거 근데 환류 충분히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 폭풍 제대로 못 썼어요. 강정호 선수 너무 이신형 선수 과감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당황해가지고 폭풍이 제대로 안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
상황에 버리는 모습. 지금 자원이 천 가까이 있는데 지금 사용을 못한 게 지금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프로게이머들한테도 이신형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크게 느껴질 텐데 이런 아마추어 플레이어 분이신 강정호님한테는 또 저번에 한번 압도적으로 경기를 패하다 보니까 그게 아직 남아있거든요.
어, 어, 이걸 이제 근데 막아낸다 하더라도, 네.
그렇죠. 이미 이신형은 이신형식 생산력, 매크로 뭐 다 되고 있고 돈도 보시면 이백 이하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어려운 무슨 두 배 이상 벌어.
네.
일단 이거를 막아내겠다. <laughs> 막아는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 병력이 아직 끝나지 않고 자동 포탑이 또 한 번 더 돌아오는 바람에 자동 포탑이 또 나왔어요. 거기다가 세 번째 멀티. 아, 이신형.
아,
이 경기는 여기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죠, 지금.
네, 높죠. 네, 진짜.
지지. 뜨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laughs> 아, 이게 게임 만들면 원래 하나가 하면 하나가 생겨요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네, 그런 얘기가 좀 있죠. 네.
그래서 저도, 저도 원래 알고 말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아니 다크 소울이라는 게임 아시나요, 양준식 해설?
하나를 고치면 하나가 문제가 생겨요. 네. 어, 아니요, 몰라요.
그 다크 소울이라는 게임이 양준식 해설 이렇게 모릅니다. 그 스타크래프트 투 프로게이머 제가 아는 선에서는 그 씨디 게임 같은 거, 스팀 게임 같은 거 전혀 모릅니다. 진짜 높은 확률로. 아무튼 다크 소울 같은 다크 소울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그, 그 투표도 해가지고 정말 인, 그 잘 만드는 게임 중에 하나라고 막 뽑힌 그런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을 만드는데 참여하신 분이 제 구독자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크 소울 하면서 아 진짜 쓰레기 같은 게임, 아 제 그 단골 멘트 있지 않습니까?
어, <laughs> 네.
단골 멘트를 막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게임 이렇게 만들어서 <laughs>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부터는 말하는데 아 일부 그게 진짜 쓰레기 같은 게임이 아니라 그냥 게임 죽으면 말하지 않습니까?
<laughs>
원래 스타크래프트 투 할 때나 뭐 예.
아, 나를, 화- 나를 화나게 하니까. 네.
예, 그렇게 말하는데 아 말하는데 머뭇거려지더라고요.
오, 이신형 선수 건설 로봇 위치가
어 요거 군수공장 하겠다는 거죠?
어디에 찍혀 있나요?
일단 여기까지 찍혀 있는데 여, 아, 여기 가죠. 그렇죠. 군수공장입니다 이거는.
네, 전진 군수공장.
그런데 이 맵 자체가 입구를 막기 위해서는 뭐 다른 맵이랑 똑같지만 반응로 짓고 보급고까지 빨리 지어야지. 아 근데 강정호 선수도 요거를 준비해버려가지고 지금 정찰 들어갔으면은 봤을 텐데
오?
이거 글쎄요, 양 선수 다 좀 무방비가 되죠?
요거는 최근에 올림올리그에서 그 올림올리그 맞나요?
네.
그 고병재 선수와 김도우 선수가 이런 식으로 프록시마 정거장에서 갈렸거든요. 물론 위치는 바뀌었지만 군수공장 땅거미지뢰 드랍 그리고 전진 우주관문 예언자까지 똑같았는데, 문제는 김도우 선수가 먼저 예언자를 치긴 했지만 펄서 광선이라는 게 물론 무한대로 쓸 수 있지만 에너지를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반면에 땅거미지뢰는 한번 떨궈 놓으면 신경 안 써도 돼가지고 프로토스보다 아, 테란이 먼저 아, 늦게 치지만 어어 이건 뭐죠?
그렇죠. 어, 근데 로봇공학 시설이에요? 반응로요? 아, 근데
반응로에다 로봇공학 시설 완전히 다릅니다.
네, 지금 양 선수 다 <laughs> 굉장히 독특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뭐 관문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야, 요거는 사신 더블 노리고 불멸자 올인인데 문제는 이신형 선수 다른 거예요. 반응로입니다. 투 땅거미지뢰 드랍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이러면은 귤징 선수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정말 떨어집니다. 예언자보다 더 떨어져요. 왜냐면 불멸자까지 기다리고 이 돌을 깨야지 공격할 수 있고, 반면 이신형 선수는 그냥 드랍 까면은 땅거미지뢰가 두 개거든요.
어, 근데 첫 유닛은 차원 분광기예요.
오, 차원 분광기요? <laughs> 아, 날비를 준비해왔는데 강정우 선수가, 이신형 선수가 현재까지 그 삼 연전이지 않습니까?
오,
이번 주 올림올리그 때부터 세 번 연속 그냥 정석적으로 수비하면서 공격하는 그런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신형 선수가 아, 이 정도면은 내가 한 번 정도는 올인해도 되겠지 하면서 했는데 아, 망했어요.
네. 아, 네, 의료선이 들어가요. 아무것도 없죠. 하나가 아닙니다, 이게. 아, 반응 못했고요.
아이고, 이게 밸런스 테스트 모드로 해가지고 일꾼이 안 뜹니다.
어.
모드는 하나로밖에 못 만들어서.
다섯 기. 네, 다섯 기 잡혀버렸고.
두 기 더.
네.
아, 사도 떨어져도.
이신형 선수도 알아요. 지금 예, 벙커 짓고 있죠? 지금 본진 수비 병력이 아무것도 없, 없으니까, 예, 그래도 앞마당도 없고요.
그렇죠. 아, 이건 앞마당 없는 거 알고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느리게 가면 안 됩니다. 빨리빨리 가야 돼요. 저 타이밍이 땅거미지뢰 드랍이 떨어지면 무조건 앞마당이 없습니다.
어, 근데 이거 해병. 이신형 선수 해병 관리 잘해야 됩니다. 이거 잘못하면. 네, 그렇죠. 건설로봇 대동해서.
그렇죠, 그렇죠.
네, 건설로봇 대동해서.
어, 여기 점멸 있어요. 점멸 있, 분광기 점멸이 있어서 한번 컨트롤 신박하게 하면은 어떻게 좋은 가능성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의료선도 와버렸고, 이게 건설로봇만 없었으면, 아, 가능성이 있었는데, 아, 건설 로봇
의료선이 왔어요. 의료선. 그렇죠. 테란 본진이기 때문에 건설 로봇이 있죠. 지지.